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육 과목 건설공사 안전관리에 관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파 구간 인접 구조물에 대한 피해 및 손상을 예방하기 위한 건물 기초에서의 허용 진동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단, 기존 구조물에 금이가 있거나 노후 구조물 대상일 경우 등은 고려하지 않는다. 일. 문화재는 영 점 이 센티미터 per sec. 이. 주택 아파트는 영 점 오 센티미터 per sec. 삼. 상가는 일 점 영 센티미터 per sec. 정답은 사 번. 철골 콘크리트 빌딩은 영 점 팔에서 일 점 영 센티미터 per sec가 아니라 일 점 영에서 사 점 영 센티미터 per sec죠. 이 문제는 이천구 년, 십일 년, 십사 년, 이십일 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빈번하게 출제되는 유형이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공사 진척에 따른 공정률이 다음과 같을 때 안전관리비 사용 기준으로 옳은 것은 공정률 칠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 미만은 정답은 삼 번 기성 공정률 기준으로 사용 기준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죠.
유해 위험방지계획서의 첨부 서류에서 안전보건관리계획에 해당되지 않는 항목은?
첨부 서류에서 안전보건관리계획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찾는 문제죠. 산업안전보건관리비 사용계획, 안전보건교육계획, 재해 발생 위험 시 연락 및 대피 방법은 첨부 서류에서 안전보건관리계획이지만 사 번 근로자 건강진단 실시계획은 작업환경 조성계획이죠. 그렇죠?
항타기 또는 항발기에 사용되는 권상용 와이어로프의 안전계수는 최소 오 이상이어야 하죠. 정답은 삼 번 안전계수는 오 이상. 도심지 폭파 해체 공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장기간 발생하는 진동, 소음이 적다. 이. 해체 속도가 빠르다. 삼. 주위의 구조물에 끼치는 영향이 적다. 사. 많은 분진 발생으로 민원을 발생시킬 우려가 있다.
도심지 폭파 해체 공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삼 번 주위의 건물에 끼치는 영향이 적은 게 아니라 매우 크죠. 우리가 뉴스에서 건물 폭파 해체하다가 대형 사고로 이어진 것을 종종 보게 되죠.
이동식 크레인을 사용하여 작업을 할 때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이 아닌 것은 이. 권과방지 장치, 그 밖의 경보장치의 기능. 삼. 브레이크, 클러치 및 조정장치의 기능. 사. 와이어로프가 통하고 있는 곳 및 작업장소의 지반 상태는 이동식 크레인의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이지만 정답은 일 번 트롤리가 횡행하는 레일의 상태는 크레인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이죠. 철골 조립 작업에서 작업 발판과 안전난간을 설치하기가 곤란한 경우 안전대책으로 가장 타당한 것은? 정답은 일 번 안전대나 안전벨트를 착용해야 하죠. 지반 등의 굴착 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연안지반 굴착면의 기울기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삼 번 일 대 일 점 영으로 개정된 법에 따라 지문을 수정하여 정답 처리하였습니다. 사면의 붕괴 형태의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 사면선 파괴, 삼. 사면 내 파괴, 사. 바닥면 파괴는 사면 붕괴의 세 가지 형태지만 정답은 일 번 사면의 측면부 파괴는 붕괴 형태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죠? 터널 지보공을 조립하는 경우에는 미리 그 구조를 검토한 후 조립도를 작성하고 그 조립도에 따라 조립하도록 하여야 하는데 이 조립도에 명시하여야 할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음 방법, 단면 규격, 재료의 재질은 조립도에 명시하여야 할 사항이지만 정답은 사 번 재료의 구입처는 조립도의 표기사항은 아니죠. 강관비계를 조립할 때 준수하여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띠장 간격은 법이 개정되어 이 미터 이하로 설치하죠. 이. 비계 기둥의 간격은 띠장 방향에서 일 점 오 이상 일 점 팔 이하가 아니라 일 점 팔오 미터 이하, 장선 방향에서는 일 점 오 미터 이하로 설치해야 하죠. 삼. 비계 기둥의 제일 윗부분으로부터 삼십일 미터 되는 지점 밑부분의 비계 기둥은 두 개의 강관으로 묶어 세울 것. 사. 비계 기둥 간의 적재하중은 사백 킬로그램을 초과하지 않도록 해야 하죠. 이 문제는 법이 개정되어 일 번과 이 번 지문 모두 정답입니다. 본서에서는 가답안으로 발표된 일 번을 정답으로 하였습니다. 달비계의 와이어로프의 사용금지 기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와이어로프의 한 꼬임에서 끊어진 소선의 수가 십 퍼센트 이상인 것. 이. 지름의 감소가 공칭 지름의 칠 퍼센트를 초과하는 것. 삼. 심하게 변형되거나 부식된 것. 사. 균열이 있는 것.
달비계의 와이어로프 사용 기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번 균열이 있는 것이 아니라 꼬인 것을 사용할 수 없죠.
사다리식 통로의 길이가 십 미터 이상일 때 오 미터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해야 하죠. 정답은 삼 번 오 미터 이내마다.
흙막이 지보공을 설치하였을 때 정기점검 사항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흙막이 지보공 정기 점검사항이 아닌 것을 찾는 문제죠. 버팀대의 긴압 정도, 침하의 정도, 부재의 손상, 변형, 부식, 변이 및 탈락의 유무와 상태는 흙막이 지보공 정기 점검사항이지만 정답은 일 번 검지부의 이상 유무는 터널 작업 자동 경보장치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이죠.
콘크리트 타설 작업을 하는 경우에 준수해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당일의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해당 작업에 관한 거푸집 동바리 등의 변형, 변이 및 지반의 침하 유무 등을 점검하고 이상이 있으면 보수할 것. 이. 작업 중에는 거푸집 동바리 등의 변형, 변이 및 침하 유무 등을 감시할 수 있는 감시자를 배치하여 이상이 있으면 작업을 중지하고 근로자를 대피시킬 것. 삼. 설계 도서상의 콘크리트 양생기간을 준수하여 거푸집 동바리 등을 해체할 것. 사. 거푸집 붕괴의 위험이 발생할 우려가 있는 때에는 보강조치 없이 즉시 해체할 것.
타설 작업을 하는 경우에 준수하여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는 것은 사 번 거푸집 붕괴의 위험이 발생할 우려가 있을 때에는 즉시 충분한 보강조치를 해야죠.
다음 중 운반 작업 시 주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운반 시의 시선은 진행 방향을 향하고 뒷걸음 운반을 해서는 안 되죠. 이. 무거운 물건을 운반할 때 무게중심이 높은 화물은 인력으로 운반하지 않아야 하죠. 삼. 어깨 높이보다 높은 위치에서 화물을 들고 운반해서는 안 되죠. 정답은 사 번. 단독으로 긴 물건을 어깨에 메고 운반할 때에는 뒤쪽을 위로 올린 상태가 아니라 끌면서 운반해야 하죠. 화물 운반 하역 작업 중 걸이 작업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와이어로프 등은 크레인의 후크 중심에 걸어야 한다. 이. 인양 물체의 안정을 위하여 두 줄 걸이 이상을 사용하여야 한다. 삼. 매다는 각도는 육십 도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사. 근로자를 매달린 물체 위에 탑승시키지 않아야 한다.
걸이 작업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삼 번 매다는 각도는 육십 도 이상이 아니라 육십 도 이하로 해야 하죠.
항타기 또는 항발기의 사용 시 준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일 번. 증기나 공기를 차단하는 장치를 제삼자가 아니라 작업자가 조작을 해야 하죠. 이. 해머의 운동에 의하여 증기호스 또는 공기호스와 해머의 접속부가 파손되거나 벗겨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그 접속부가 아닌 부위를 선정하여 증기호스 또는 공기호스를 해머에 고정시켜야 하죠.
삼. 항타기나 항발기의 권상장치의 드럼에 권상용 와이어로프가 꼬인 경우에는 와이어로프에 하중을 걸어서는 안 되죠. 와이어로프가 꼬인 것은 사용을 금지하고 있죠. 사. 항타기나 항발기의 권상장치에 하중을 건 상태로 정지하여 두는 경우에는 쐐기장치 또는 역회전 방지용 브레이크를 사용하여 제동하는 등 확실하게 정지시켜 두어야 하죠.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른 유해, 위험방지 계획서 제출 대상 공사로 볼 수 없는 것은 일. 지상 높이가 삼십일 미터 이상인 건축물의 건설공사. 이. 터널 건설공사. 삼. 깊이 십 미터 이상인 굴착공사. 정답은 사 번. 다리의 전체 길이가 사십 미터가 아니라 오십 미터 이상인 건설공사. 이 문제는 이천십이 년, 십삼 년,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 회, 이십일 년 이 회 출제된 문제로 빈번하게 출제되는 문제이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거푸집 동바리 등을 조립 또는 해체하는 작업을 하는 경우의 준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재료, 기구 또는 공구 등을 올리거나 내리는 경우에는 근로자로 하여금 달줄, 달포대 등의 사용을 금하도록 할 것. 이. 낙하, 충격에 의한 돌발적 재해를 방지하기 위하여 버팀목을 설치하고 거푸집 동바리 등을 인양장비에 매단 후에 작업을 하도록 하는 등 필요한 조치를 할 것. 삼. 비, 눈, 그 밖의 기상상태의 불안정으로 날씨가 몹시 나쁜 경우에는 그 작업을 중지할 것. 사. 해당 작업을 하는 구역에는 관계 근로자가 아닌 사람의 출입을 금지할 것.
해체하는 작업을 하는 경우의 준수사항으로 옳지 않는 것은 일 번 재료, 기구 또는 공구 등을 올리거나 내리는 경우에는 근로자로 하여금 닷줄, 달포대 등의 사용을 금하면 안되죠? 사용하도록 해야죠. 그렇죠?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